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전 세계에서 가장 오래 산 사람은 몇 살까지 살았을까요? 바로 122세 잔 루이즈 칼망입니다. 기네스북 공식 세계 기록, 공식 장수 1위의 놀라운 비결을 오늘 영상에서 모두 공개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122세라니 정말 상상이 안 가시죠? 이 할머니가 얼마나 오래 사셨냐면요. 1875년에 태어나서 1997년에 돌아가셨어요. 무려 3세기를 걸쳐 사셨다는 뜻이죠. 역사의 산증인 반 고흐와의 만남. 가장 신기한 건 이거예요. 이 할머니가 14살 때 그 유명한 화가 반 고흐를 실제로 만났다고 해요. 아르리라는 프랑스 작은 마을에서 평생을 사셨는데 그곳이 바로 반 고흐가 그림을 그리던 곳이었거든요. 할머니 말씀으로는 반 고흐가 좀 더럽고 불쾌한 사람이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는 그렇게 유명한 화가가 될 줄 몰랐겠죠? 놀라운 생의 이야기, 한 세기를 넘나든 인생. 21세의 결혼, 그리고 놀라운 기록. 1896년 21살에 페르낭 칼망과 결혼하셨어요. 부유한 상점 주인이었던 남편 덕분에 경제적으로 여유로운 생활을 하셨죠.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남편이 1942년에 73세로 돌아가셨는데 할머니는 그 후로도 무려 55년을 더 사셨다는 거예요. 남편보다 55년을 더 사시다니. 정말 대단하시죠. 딸 이본을 낳으셨는데 안타깝게도 딸은 36세에 먼저 세상을 떠나셨어요. 손자도 할머니보다 먼저 돌아가셨고요. 자식보다 더 오래 사는 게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3세기에 걸친 역사의 목격자. 할머니가 경험하신 역사적 사건들을 들어보면 정말 놀라워요. 1870년대, 1890년대인 19세기 말. 에펠탑 건설을 실제로 보셨어요. 1889년 완공될 때 14세였거든요. 전기가 처음 들어오는 걸 보셨고 자동차가 처음 나타나는 것도 목격하셨어요. 20세기 초중반에는 1차 세계대전을 39세에 경험하셨어요. 스페인 독감 대유행도 겪으셨고요. 2차 세계대전은 64세에서 70세까지 겪으셨어요. 20세기 후반에는 텔레비전이 보급되는 걸 보셨고 달 착륙을 94세에 TV로 시청하셨어요. 컴퓨터와 인터넷이 나오는 것도 보셨죠. 말 타고 다니던 시대부터 우주선까지. 정말 모든 걸 다 보신 분이네요. 할머니는 세상이 많이 변했지만 사람의 본성은 크게 변하지 않았다고 말씀하셨어요.
100년 넘게 사시면서 느끼신 지혜가 정말 대단하실 것 같아요. 또 재미있는 에피소드들이 있어요. 할머니의 생일 파티는 정말 유명했어요. 1975년 100세 생일엔 온 마을 사람들이 다 모였다고 해요. 할머니는 그날도 유머를 잃지 않으셨죠. 기자가 100세가 된 기분이 어떠세요? 라고 물으니까 아직 젊어서 잘 모르겠어요 라고 대답하셨다고 해요. 1985년 110세 생일, 이때부터 전 세계 언론의 관심을 받기 시작하셨어요. 할머니는 110년 동안 적을 하나도 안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래 사는 것 같아요 라고 하셨다고 해요. 1995년 120세 생일 이때가 진짜 대단했어요. 전 세계에서 축하 메시지가 쏟아졌거든요. 할머니는 신도 나를 잊어버리신 것 같아요 라고 농담하셨다고 해요. 정말 유머 감각이 끝내주시죠. 언론 인터뷰에서의 재치 있는 답변들도 있어요. 할머니의 인터뷰 답변들은 정말 명언이었어요. 기자가 장수 비결이 뭔가요? 라고 물으니 웃는 것이에요. 그리고 올리브오일 바르는 것 이라고 답하셨고, 죽음이 무섭지 않으세요? 라는 질문에는 왜 무서워해요? 이미 한 발 걸어 놓았는데 라고 하셨다고 해요. 이렇게 유쾌하게 사시니까 오래 사실 수밖에요. 90세 때 이런 일이 있었어요. 변호사 한 분이 할머니 집을 사려고 했는데 특별한 계약을 했거든요. 할머니가 돌아가실 때까지 매달 일정 금액을 주고 할머니가 돌아가시면 집을 가져가는 그런 계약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웬걸? 할머니가 그 변호사보다 더 오래 사신 거예요. 변호사는 결국 집값의 2배를 더 내야 했다고 해요. 나이가 들어도 정말 똑똑하시죠? 이것도 정말 놀라운 이야기인데요. 120세의 힙합 CD를 발매하셨어요. 제목이 120세의 시간여행지였다고 해요. 120세의 힙합이라니. 정말 젊은 마음을 가지고 계셨죠. 110세부터 요양원에서 지내셨는데 거기서도 인기 최고였어요. 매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는 카드게임 시간이었는데 할머니가 제일 잘하셨다고 해요. 다른 어르신들보다 기억력도 좋으시고 계산도 빠르셨거든요. 그리고 매주 화요일마다 요양원에서 작은 파티를 열어주셨는데 할머니가 항상 분위기 메이커였다고 해요. 110세에도 파티의 중심이시다니. 정말 대단하셨죠. 기네스북 공식 인정받는 순간은 1988년 113세가 되셨을 때 기네스북에서 공식적으로 세계 최고령자로 인정받으셨어요. 그때 할머니가 하신 말씀이 기재 경쟁자가 없어서 외롭네요 였다고 해요. 기네스북 관계자들이 확인하러 왔을 때도 할머니는 내 나이를 의심하시는 건가요? 증명할 서류는 다 있어요. 라고 당당하게 말씀하셨다고 해요.
자신감도 장수 비결 중 하나였을 것 같아요. 할머니의 놀라운 장수 비결 5가지 알려드릴게요. 1. 규칙적인 일상과 긍정적 태도, 매일 아침의 기적. 할머니는 매일 아침 6시 45분에 일어나셨어요. 그리고 하루를 기도와 감사로 시작하셨죠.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 왜 내가 아직 살아있지라고 고민하는데 할머니는 달랐어요. 감사와 긍정을 선택하셨거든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만으로도 몸에 좋다고 하잖아요. 할머니 말씀으로는 아무것도 자신을 괴롭히지 않는다고 하셨어요. 이게 바로 핵심이에요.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성격이셨던 거죠. 과학적으로도 이게 정말 중요해요. 스트레스는 우리 몸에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을 분비시키는데 이게 계속 나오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염증이 생겨요. 반대로 긍정적인 마음은 세로토닌과 도파민 같은 행복 호르몬을 분비시켜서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주거든요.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더니 정말 맞는 말이네요. 2. 포트와인과 초콜릿, 즐기는 게 장수의 비결. 여러분이 가장 놀라실 부분이에요. 이 할머니가 117세까지 담배를 피우셨을 뿐만 아니라 매일 포트와인 한 잔, 그리고 일주일에 무려 1kg의 초콜릿을 드셨어요. 거의 매일 초콜릿 한 판씩 드신 거죠. 구체적으로 말하면 매일 저녁 식사 후에 포트와인 한 잔을 드시고 초콜릿은 하루에 약 140g 정도씩 드셨다고 해요. 보통 초콜릿 한 판이 100g이니까 정말 많이 드신 거죠. 건강에 안 좋다고요? 할머니는 즐기는 게 장수의 비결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과학적으로 보면 이런 이유가 있어요. 포트와인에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서 혈관 건강에 도움이 돼요. 그리고 다크 초콜릿에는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해서 심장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물론 적당량이 중요하지만 할머니처럼 스트레스 없이 즐기면서 드시는 게 더 중요했을 수도 있어요. 건강 상식과는 정반대인데 정말 신기하네요. 3. 꾸준한 신체 활동. 100세의 자전거 타기. 85세에 펜싱을 시작하셨어요. 100세가 넘어서도 자전거를 타시고 체조를 하셨어요. 할머니가 직접 하신 말씀이 운동하면 기분 좋아진다는 것이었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운동을 하셨냐면요. 매일 아침 30분씩 가벼운 체조를 하셨고 날씨가 좋으면 자전거를 타고 마을을 한 바퀴 도셨어요. 펜싱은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하셨다고 해요. 이게 할머니의 철칙이었거든요. 몸을 움직이면 마음도 건강해진다는 거죠. 과학적으로 정말 맞는 말이에요. 운동을 하면 우리 몸에서 엔돌핀이 나와서 기분이 좋아져요. 그리고 근육을 사용하면 뼈도 튼튼해지고 혈액순환도 좋아지거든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줄어드는데 꾸준한 운동이 이걸 막아주는 거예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실감나네요. 4. 올리브오일 스킨케어. 간단하지만 꾸준하게. 할머니만의 특별한 미용 비결이 있었어요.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올리브오일을 얼굴에 발라주셨다고 해요. 구체적인 방법을 말하면요. 세수를 하신 다음에 올리브오일 몇 방울을 손바닥에 떨어뜨려서 얼굴 전체에 부드럽게 발라주셨어요. 특별한 크림이나 비싼 화장품은 전혀 쓰지 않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100세가 넘어서도 주름이 별로 없으셨다고 하네요. 과학적으로도 올리브오일의 효과가 입증되어 있어요. 올리브오일에는 비타민 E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피부 노화를 늦춰주거든요. 그리고 천연 보습제 역할을 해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해준다고 해요. 옛날부터 올리브오일이 좋다고 했는데 정말 효과가 있나 봐요. 5. 사회적 교류와 유머 감각, 웃음이 최고의 약. 할머니는 항상 사람들과 대화하는 걸 좋아하셨어요. 그리고 유머 감각이 정말 뛰어나셨죠. 인터뷰할 때도 농담을 잘 하셨고, 120세에도 웃음을 잃지 않으셨어요. 요양원에서도 다른 어르신들과 함께 게임을 하시고 이야기를 나누시는 걸 즐기셨어요. 매일 오후에는 다른 분들과 함께 카드게임을 하시는 게 일상이었다고 해요. 할머니는 웃음과 대화가 최고의 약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과학적으로도 사회적 관계가 장수에 미치는 영향이 정말 크다고 밝혀졌어요. 외로움은 흡연만큼이나 건강에 해롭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반대로 사람들과 함께 웃고 떠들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들고 면역력이 높아진다고 해요. 사람들과 함께 웃고 떠드는 게 정말 중요하구나 싶어요. 우리가 배울 점들을 생각해 볼게요. 먼저 매일 아침을 감사로 시작하기. 할머니처럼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서 하루를 감사한 마음으로 시작해 보세요. 고민보다는 감사를 선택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좋아하는 것을 적당히 즐기기예요. 건강에 안 좋다고 다 참을 필요는 없어요. 할머니처럼 좋아하는 걸 적당히 즐기면서 살아가는 것도 장수의 비결일 수 있어요. 너무 엄격하게 살 필요는 없겠네요. 세 번째로는 몸을 꾸준히 움직이기. 격한 운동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할머니처럼 자전거 타기, 산책하기, 간단한 체조 같은 가벼운 운동도 충분해요.
운동하기 전에는 힘들지만 하고 나면 정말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네 번째로는 간단한 스킨케어 꾸준히 하기. 복잡한 화장품보다는 올리브오일처럼 간단하지만 꾸준히 할 수 있는 관리가 더 효과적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사람들과 함께 웃고 떠들기. 혼자 있지 마시고 가족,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세요. 웃음과 대화가 정말 최고의 약이에요. 사람은 역시 혼자 살 수 없나 봐요. 함께 할 때 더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잔 칼망 할머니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담배를 피우고 와인을 마셨지만 122세까지 사신 이유는 바로 스트레스 없는 긍정적인 마음과 꾸준한 생활 습관이었어요. 나이는 진짜 숫자에 불과한 것 같아요. 마음만큼은 항상 젊게 사시길 바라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할머니처럼 여유롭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셔서 기네스북에 오르는 날을 꿈꿔보세요. 더 유익한 건강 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행건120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행복과 건강이 함께하는 120 라이프. 행건 120과 함께해요. 감사합니다.